아니, 그럼 내가 가져가서.
할아버지 거를?
완전 김호성.
오, 그때 저한테 하는 소리가 변태 같다고.
네, 취향이 어느 정도까지 가야 되는 거야?
네, 본격 취향 공유 토크쇼 취향남발입니다. 이 영상이 이게 왜 시작하게 됐는가? 저희가 그 커뮤니티 커머스 플랫폼을 준비를 하고 있잖아요. 서비스의 핵심 기능이 좋아하는 그리고 구매를 한 상품이나 브랜드의 찐 리뷰를 이제 남기는 그 기능이 이제 핵심 기능인데, 저희 또 공식 에디터분들이 계시죠. 취향에 관한, 소비에 관한 얘기를 좀 해볼까 해서 일단은 뭐 간단한 소개부터 좀 해볼까요? 저는 이제 채널엑스와 채널톡이라는 제품 만들고 있는 제이미라고 합니다. 네. 다 아시겠지만 여기 보조 엠씨. 네.
전 채널엑스 팀 민트입니다.
네.
네, 저는 이제 채널 팀의 <laughs> 공동대표 공동창업자 조씨라고 합니다.
우리 대표님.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일기부터 함께한 고인물 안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도 일기부터 시작한 고인물 물꼬라고 합니다.
저는 여기서 가장 햇 병아리 사이입니다.
사이님. 뭐 각자 그냥 우리 에디터분들 근황 토크나 좀 해볼까요?
저번 주말에 사 주년이어가지고 남자친구랑 <laughs> 콘래드 호텔 갔다 왔어요. 오 성급은 다르더라고요. <laughs> 네, 더현대랑 바로 이어져 있어가지고 아.
여의도예요?
안에 아이에프씨몰이랑도 이어져 있고 해서 쇼핑할 때 나중에 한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사이님은 뭐 어떠세요? 오늘 또 큰일이 있었죠?
네.
네. 그래서 사실 오늘 그 멘탈이 좀 약간 나갈 뻔했는데 오늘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네. 네. 택배를 돈 안 맞아서, 근데 그 택배가 옷이 여러 개가 와서 합치면 한 백만 원이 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경찰분 만나고 막 형사님이랑 통화하니까 한 번도 안 해본 걸 하니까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아직 못 찾았습니다.
아직 못 찾았어요?
네.
어제 일어난 일, 오늘 새벽에 일어난 일이니까
네, 밤에 네, 일어나가지고 못 찾았습니다. 그거 말고는 괜찮습니다.
네.
네. 행복한 연말을 보내고 있어요.
이겨내실 겁니다.
네. 네.
그거 얘기 한번 해볼까요? 저희 평균 소비 비용에 대해서 얼마나 쓰세요? 연말에 이제 블프가 있으니까 많이 쓰시는 것 같긴 한데 돈을.
근데 옷에 쓰는 비용이 좀 많은 편인데 새벽에 자꾸 시키더라고요. 위험해요.
심신미약 상태에서 자꾸 쇼핑을 하게 되거든요.
네. 그리고 화가 난 날 저녁에 이제 나를 위로하는
아.
보복 쇼핑인가요?
보복 소비, 보복 소비.
네, 약간 보복 소비. 약간
치료.
금융치료. 금융치료.
금융치료.
저는 캠핑 용품에 돈 진짜 많이 써요. 근데
캠핑 용품 좀 되잖아요, 가격대가.
좀 비싸죠. 근데 캠핑 갈 때는 좀 형형색색 옷이 진짜 예뻐요. 그래서 음. 그런 거에다가 돈을 진짜 많이 쓰니까 평상시에 회사 갈 때 입을 옷이 없는 거예요.
오늘은 되게 모노톤이신데?
어, 좀 모노톤.
네.
근데 거기 캠핑 갈 때는 거기 빨주노초.
아. 그 산악역 앞에 섞여 있으면 못 알아보겠네요. 등산객들 사이에 있으면. 아니, 그래서 산악역 밑에 그 관악산 등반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몰리거든요. 거의 밀집 지역이라서.
맞아, 맞아.
어, 선호하는 브랜드가 있으신가요? 좀 이런 아웃도어.
어, 그런 건 아닌데 잘 알지도 못하면서 막 아크테릭스 이런
아, 아니, 아는 사람들이 입는 거죠 또 아크테릭스.
가장 좋은
아, 눈이, 눈이 동그래지시는데.
저번에 한번 할아버지 집에 갔는데 잠바가 있는 거야, 아크테릭스. 그래서
어.
오.
이거 안 입으면 내가 가져가서. <laughs>
할아버지 거를?
좋은 대물림이네요, 여기도.
좋은 대물림이네요. 네. 안 입으시면 뭐 서로 돌려 입으면 좋죠. 네.
아크테릭스가 중요한 거예요? 아니면 그냥 옷의 디자인, 아크테릭스 아니더라도 샀을 법한 그런.
로고가 중요해요.
아크테릭스.
아크테릭스.
로고.
로고.
여기 이만큼 보이는 거.
로고 중요해요.
로고가 보온성을 또 주거든요.
아, 아, 맞아요.
아, 마음이.
마음의
로고가 주는 보온성.
아, 그래서 심장 쪽에 있는 건가?
보온성이 있어요. 아, 따뜻하라고.
따뜻하라고.
아하.
자, 다음 연말 연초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궁금한 게 연말 연초는 며칠부터 며칠로 치나요?
아, 그거부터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
정의를 한번 해보시죠. 제가 생각하는 연말 연초는 정확히 십이월과 일월입니다. 이 딱 두 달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저도요. 저도.
저는 십일월 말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
블랙 프라이데이가 기준인가요, 설마?
아, 그렇죠.
<laughs> 쇼핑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 시즌을 미리 앞당겨서 옷을 찍기 때문에 그래서 엄청 먼저 막 마음이 혼자 들떠 있다가 이제 남들 다 행복할 때 으 이렇게 돼요.
저는 완전 정반대인 게 연초는 구정까지 가서, 그러니까 구정에 새 다짐을 하기도 하지 않나요?
아, 맞아.
아, 이제 시작이다 그러면 한 삼월부터.
아니, 삼월부터.
<laughs>
또 연초에 또 막 설빔이다 뭐다 또 그냥 사야 돼, 그거 사야 돼.
설빔. 너무 옛날 말 아닌가요? <laughs> 설빔.
아니, 설빔 옛날 말이긴 한데 어떤 그 우리가 문화와 전통을 좀 중시 여긴다면 설빔 정도는 좀 저는 좀 홍보하고 싶습니다.
아, 그렇죠, 그렇죠. 알아야죠. 어.
싱글이면 짧습니다.
아, 어,
아,
근데 결혼을 했다? 좀 길어집니다.
어, 그래서
아 그럼 가족 행사가 끼면 길어진다?
네. 확 늘어나죠. 거기다가 아이까지 있다? 이러면 더 연장될 수 있는 거지.
아, 어디까지 연장되죠?
아, 모르겠어요.
오월까지.
<laughs> 왜냐면 이게 뭔가 사실 결혼만 해도 양가 부모님한테 인사해야죠.
음.
이렇게 하다 보면 내 친구 만날 시간이 없네. 그럼 친구 또 만나야지. 이제 이 늘어나는 거지.
그지, 그지.
내, 내 한 몸만 추스리면 되는 사람은 이제 내가 볼 때 너 십이월 중순에서 일월 초가닐까요?
짧다. 어, 그럴 수 있겠네.
그럼.
일리가 있다.
네.
저희가 연말에 모임이 많잖아요. 직장 동료나 친구들끼리 모였을 때 오만 원 이하의 선물 추천 좀 해주세요. 저 같은 경우는 최근에 장갑 선물했었어요. 뉴베리 니팅인가? 아, 아세요 혹시?
저 알아요. 산, 몇 번 산 적 있어요.
어, 알아요? 어, 덩어리로 뚜껑을 뚜껑에 붙어있어.
아, 이렇게, 이렇게, 아.
그래서 이렇게 유사시 덮을 수도 있고.
그게 남녀노소 다 좋은 거.
그죠, 그죠.
제가 두 번 정도 샀었어요. 저는 아예 안 제껴지는 거, 그냥 잘려 있는 거를
아,
음.
샀었는데
약간 좀 근데 약간 좀 한 주먹 해 보일 수 있잖아요.
약간 이거
김보성 느낌.
야인시대 느낌. 무슨 컬러 어떤 거였죠?
처음에 샀을 때는 블랙이었고
완전 김보성.
오케이, 야인시대.
<laughs> 두 번째는 사실 블랙을 사고 싶었으나 없었어, 재고가.
그 다음에
그래서 그레이를 샀습니다. 라이트 그레이 샀습니다.
케이씨엠.
케이씨엠이요?
케이씨엠? 그쵸? 거기서 슬리브가 길어지면 케이씨엠이에요.
장갑 두 개 샀을 뿐인데 김보성이랑 케이씨엠이 몰려오니까
아니 근데 나시를 입으셨다고는 안 했어요.
나시 입었다고요? 겨울에, 예, 겨울에. 지금 짤 준비하지, 합성 준비하지 마세요, 지금.
배꼽 문신까지.
너무 위험한, 너무 위험한 구도였어, 지금.
배꼽에 태양이 이렇게 있어야 되는. 요런 다양한 버전이 있어요.
아, 맞아요. 저런.
제가 설명한 건 요거.
예쁘다.
귀엽죠?
예쁘다.
귀엽죠?
예쁘죠? 어, 저거 저거 정확히 저게 제가 샀던
<laughs>
킬심 아닌데요?
어, 근데 회색은
회색? 어, 회색 갔어.
저는 오너먼트 주면 진짜 좋아하더라고요. 트리가 없어도 오너먼트를 주면 다들 기분 너무 좋아요. 요즘 막 귀여운 모양이 진짜 많더라고요. 뭐 약간 천사, 뭐 예수 이런 거.
그럼 어떻게 보면 그냥 이렇게 세워놔도 되고, 어, 여기 이런 애, 이런 애처럼? 이런 거예요?
네, 뭐, 맞아요.
얘 누구지?
벽에 걸어놓고.
어, 깜짝이야. 아니, 뭐한 놈이에요?
어, 얼굴도 있어요. 음, 아.
아.
음. 어, 닮, 아, 조금 닮았.
닮았네. 어, 귀엽네.
알려드리구나.
어.
음.
아, 채널엑스?
어쩐지 낯이 익더라.
아, 이거 오너먼트 뭐 최근에 사신 오너먼트 어, 어, 아세요?
그 티더블유엘. 이런 거, 이런 거.
아, 요런 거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선물의 특징, 핵심이 약간 그런 거잖아. 내 돈 주고 안 살 것 같은데.
맞아요, 맞아요.
내 돈 주고 사기 아까운데 누가 딱 이거 사주면 너무 기분 좋은. 그게 딱 오만 원 정도인 것 같아. 약간 삼, 이, 삼만 원이면 내가 사면 되지인데.
어, 저는 연말에는 컬러 된 양말이나 막 삭스차즈 같은 데 보면은 패키지도 예쁘게 이번에 돼 있더라고요. 제가 그 롱블랙을 구독하면서 보는 걸 좋아하는데 그 이십구 센티미터의 그 구독권을 팔아요. 구독권을. 그래서 삼백육십오 일 구독권이 한 오만 사천 원 정도 하거든요. 뭔가 내가 선물 받고 싶기도 하고 아, 이런 거 선물해주면은 뭔가 되게 특별하지 않나 싶어가지고.
이거는 휴지인데.
아! 왜냐면 정확히 제가 이 휴지를 민트한테 선물 받았거든요. 집들이로.
아, 그래요? 그 컬러 있는.
근데 조금 묘한 게 그걸 제가 이제 그래서 화장실에 달아놨는데 모임을 했거든요. 그때 저한테 하는 소리가 변태 같다고. 그러니까 그런 의미의 변태가 아니라 뭐 이렇게까지 준비를 했냐. 어, 너무 디테일하다.
너무 디테일하다.
어, 너무 성의 있다. 아니 이렇게까지 준비를 했어요. 제가
이거는 달력인데요. 너무 예쁘죠?
아니,
아, 캐롤이 나온대.
아, 아, 턴테이블이네.
네네.
어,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좋다. 이거 기분, 선물 받으면 진짜 기분 좋을 것 같아.
매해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어떻게 찾으셨어요?
그냥 제 지인들한테 선물할 걸 계속 찾다 보니까 음. 인스타가 저를 <laughs> 현혹해요.
음.
이거는 어, 맞아요.
인센스인데 여기 브랜드가 네.
맞아요. 그냥 딱 받았을 때 그냥
와. 굴뚝에 연기 나는.
대박이다.
받았을 때 그냥 우와 이렇게 되는 패키징이라서.
종이 인센스가 발향이 더 잘 된다고 들었어요.
아, 그래요?
네.
저희 쪽 이제 겨울철 되면은 연말이랑은 상관없는데
음.
음.
늘 논란이 되는 게 있거든요. 얼죽코, 쪄죽패.
음.
그러니까 완전 기능으로 가는 분, 멋으로 가는 분, 김밥이라고 하죠.
분.
왜 이렇게 네, 롱패딩에 김밥 패딩 딱 이렇게 쫙 그런 느낌으로 갈 거냐, 아니면은 바깥에 있는 시간은 거의 없고 실내에서 많이 생활하니까 멋을 챙겨야 된다, 코트다, 요건지 의견들이 좀 궁금해요.
김밥 패딩. 네, 김밥 패딩. 맞아. 음. 음.
어느 파세요? 얼죽코와 쪄죽패.
티피오가 소개팅인 거예요? 뭐 아니면 데이트인 거예요?
아, 그래. 티피오에 따라.
아, 티피오에 따라 다르구나.
어.
데이트라, 데이트 정도로 하시죠.
근데 밖에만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또 극단적인데.
네, 밖에 체류 시간.
아, 체류 시간. <laughs> 체류 시간까지.
아니, 저희가
네. 네, 네.
밸런스게임 안 해보셨어요? 알겠습니다. 자, 정해드릴게요. 강남역인데 남자친구가 계획을 안 세웠어.
강남역이고.
아, 그거 안 되지.
여기서부터 시비를 건다고?
안 되지만 그렇게 그렇게 일이, 일이 벌어졌어.
아, 너무 바빠서.
일이 벌어졌어. 어, 너무 바빠서.
이 저는 이십 대랑 삼십 대로 나뉘는 것 같은데.
아.
이십 대는 얼죽,
그었어. 선이 일단 긋고 시작했어.
삼십 대는 쪄죽패. 특히 연말에 너무 추워요.
저는 패딩.
사람이 좀 있죠?
왜냐면 안에를 예쁘게 입으면 되잖아요.
아.
저도 그 생각.
네. 안에를 아주 그냥 작정하고 입고 그런 룩에 롱패딩을 입으면 오히려 약간
작정.
반전?
어?
반전
저 사람 약간 뭐 셀럽인가 이런 느낌이 날 수 있어요.
반전? 어떠세요?
아, 저는 계획 없는.
포인트가 달라. 포인트가 다른 거야.
저는 이 사람 안 만날래요.
저희가 좀 주제를 바꿔서 이제 연말이니까 잘 산 템들 어떤 거 있는지 혹은 뭐 어, 샀는데 조금 활용을 잘 못했다.
저는 진짜 정말 잘 샀다는 플리오 종아리 마사지기가 진짜 저가 사고 주변에 여섯 명이 샀거든요.
좋아요?
돈 받아야 될 정도로 진짜. 네.
근육이 풀린다는 뜻인가요?
네.
어, 어, 네.
어, 이거 약간 다른 얘기인데 저거 그 수능 선물로 좋겠네요.
오.
원래 휴지 주는 게 문제 잘 풀라고.
아, 오.
잘 풀리는.
또 우리 또
제가 또 마케팅 아이템 하나 풀려드렸습니다. 무료입니다.
근데 일 단계도 너무 세죠?
네, 처음에 진짜 뭐, 네, 진짜 천국 가는 줄 알고 <laughs> 너무 아파서 너무 아파서 근데 네.
좋아, 좋아서가 아니라.
진짜 아파, 진짜.
근데 이제 쓰다 보면은 이제 삼 단계도 좋다 이렇게 네, 중독돼요. 그리고 제가 괜히 산 거는 제가 잘 못 써서인데 저는 괄사를 오히려 잘 안 쓰더라고요.
네.
플리오를 사고 나서 괄사를 아예 안 쓰게 되더라고요.
저는 뷰카 칫솔이라고 칫솔이 진짜 커요.
칫솔.
그 약간 악어 이빨 하듯이.
이게 올해 가장 잘 산 템?
네.
오.
이게
어?
아,
칫솔.
완전 이게
일단 이쁜데?
와, 예뻐요.
매일 양치하잖아요.
네.
이를 전체를 계속 만져주거든요.
그냥 꽂으면 바로 사랑니 닦겠는데요? 한 번에?
꽂으면 이제 끝까지 가는 거죠.
그러니까. 와.
근데 심지어 예뻐요.
예쁘다.
진짜 예뻐. 그리고 여기 치약도 진짜 좋아요.
크리스마스 선물로.
완전 화하거든요.
좋다.
양치 끝나고 입마름 있나요?
입마름 없어요.
오.
그래서 약간 입냄새가 날 수가 없는.
오. 이건 좀 상관없는 얘기일 수 있는데 같은 칫솔인데 연인이 이렇게 있으면 여자 칫솔은 한 달 지나도 똑같은데 남자 칫솔만 거의 이렇게 다 벌어져 있는
아, 막 이렇게 <laughs> 미치거나.
거의 뭐 네.
아, 타임표 양치해서?
왜냐면 엄청 세게 닦으니까 거의 뭐 이렇게 벌어져 있 저도 그래서 오래 쓰면 좀 약간 벌어지는 편이거든요.
아,
광섬유 아니에요?
저, 저 칫솔도 그거를 피해갈 수 있나 해서.
아, 못 피해가요. 제 동생이 이렇게 갔거든요.
못 피해가겠죠? 아, 그래요?
저 똥템 생각났어요.
어, 그래요?
에어팟 맥스.
아,
어?
진짜 무거워요.
맞아, 맞아.
아.
그리고 머리가 여기가 딱 눌려요.
맞아요.
어.
그래서 이거를 쓰잖아요. 그럼 하루 종일 머리가 아파요.
두통을.
두통을 약이에요. 근데 너무 비싸잖아요.
네.
그럼 헤드셋이 방한용품이라고 생각하세요?
근데 귀는 진짜 따뜻해요.
저도 그렇게
그, 그거는 진짜예요.
그러면 진짜 무거운 귀마개네.
진짜 무거운 비싼 귀마개.
이번에는 그 로고가 구원해주지 못했네요.
네.
사과가 있었으면 좀 더 가벼워졌을 텐데.
아. 저는 할머니 니트를 되게 좋아하는데요. <laughs> 네, 근데 이번에 올해 되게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그런 걸 많이 내줘가지고 이제 시엔느에서도 나오고, 네, 이건 시엔느 겁니다.
시엔느. 오, 시엔느.
고객사죠?
네.
이 패딩 가방이 유명한.
어, 맞아요.
맞아요.
이 사장님이 옛날에는 그 블로그 마켓을 하셨어요.
아.
그때부터 이제 좋아하다가 네, 너무 귀엽죠?
오, 니트 귀여운 거 많다. 음.
네, 이거 샀어요.
저거다, 저거다.
네, 이거 스키니트 샀어요.
근데 스키도 너무 예뻐.
이게 그냥 안 입어도 옷장에 있는 것만 봐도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 이거랑 이건데요. earflap. 제가 네, 그쵸.
군밤장수.
군밤 모자. 되게 따뜻해요. 그 뉴뉴에서 샀거든요. 동대문 사입하는 그 액세서리 샵에서 샀는데
동대문.
약간 reversible 같은데요?
어, 제가
어?
그래요?
오!
오! 리버스인지 몰랐구나.
저희가 사연을 받았습니다. 네, 사연을 받았는데 그래서 네, 네.
첫 의뢰자님?
그래서 코너 속의 코너, 네, 채널 쇼핑메이트.
코너 속의
자, 사연을 한번 읽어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삼십 대 초반 직장인 여성입니다. 음. 작년 크리스마스 때 남자친구에게 한 달 전부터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달라고 노래를 불렀는데요. 정작 저는 아무것도 준비를 안 해서 당일 선물을 구하느라 굉장히 애를 먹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음. 선물을 당일치기로 구하다 보면 가격이 비싼 것에 비해 선택지는 굉장히 좁은 느낌이 드는데요. 음. 올해 저 같은 사람들을 위해 당일 오프라인에서도 오래 고민하고 산 것 같은 아이템을 구할 수 있는지, 그래서 받으면 오, 이 녀석 뭘 좀 아는 놈인가 본데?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네. 그런 선물을 좀 알려달라. 그리고 이왕이면 서울 강남권에서 살 수 있는 것들.
서울 강남.
네. 네. 결국 이분은 그 백화점 일 층으로 달려가가지고 산타마리아 노벨라 향수를 사셨다고. 네. 돈으로 해결했다고. 네. 네.
저 알아요. 저는 완전 극피거든요.
네.
제가 똑같은 사연이 있었어요. 작년에. 근데 뭐라도 사야겠는 거야.
아.
그날 점심 때 제가 딱 떠오른 거예요. 이십사 일 날.
어, 뭔가, 뭔가 해야겠다 나도.
해야 된다.
아.
그래서 이제 고민을 하다가 롯데 월드몰 안에 샌프란시스코 마켓이 있어요. 그 거기서 안데르센 안데르센 목도리가 딱 십만 원 정도 하거든요.
아.
거기에 핑크색이 딱 있는 거예요.
아. 아.
누가 봐도 신경 써서 산 것 같아요.
그리고 그 핑크가 약간 물 빠진 핑크잖아요.
물 빠진 핑크, 인디안 핑크 같은 거.
예뻐, 그래서. 네, 맞아요.
그래서 저 한 열흘 동안 고민한 척 했어요.
오.
아, 어, 근데 너무, 좋아하고 어떻게 이런 걸 생각해냈냐고 하더라고요.
너무 야.
우와. 진짜 당일에 산 거 안 같아요.
안 같죠?
<laughs>
연, 연기가 진짜 중요해요.
연기를 해야 돼.
연기를 해야 돼.
연기를 해야 돼.
저는 이제 강남권은 아닌데 제가 그 한남동에 촬영을 많이 가요.
음.
이제 그럴 때마다 항상 들르는 곳이 테이스트 마켓이라고 음. 이제 잡화점, 이제 소품점인데 네, 이게 좀 되게 광범위한 취향을 다루고 있어서 진짜 귀여운 것도 있고 되게 모던한 것도 있고 네, 선택지가 굉장히 많아요.
테이스트 마켓. 선택지가 많다. 어쨌든 당황하지 말고 저곳으로 달려가면 뭐라도 건져서 스토리텔링 하면 된다.
어, 어. 네.
저는 완전 계획적으로 하는데 미리 엄청 저장해 놓는 편이거든요.
완전 계획.
어.
그래서 내 카카오 지도에 막 한 삼천 개?
미리미리.
막 이렇게 지역별로 해놨어요.
저번에 봤어.
갑자기요?
저번에 봤어요.
네, 보여, 보여드릴까요?
아니 감...
진짜 그 지, 지형이 안 보여요. 다, 다 촘촘해서.
막 이렇게 해놨거든요.
우와.
새로운 곳을 가보는 걸 좋아해서.
어. 답이 나왔네요. 사인님한테 <laughs> 연락을 해라.
고민, 고민 해결, 고민 해결.
해결.
오케이.
와.
아, 이게 또 요 주제로 한번 이게 이걸 이걸 한번 저희가 저희가 준비한 짤입니다. 네, 네, 밸런스 게임이고요.
네.
자, 둘 중에 하나를 고르셔야 됩니다.
음.
소개팅에 남자가 이러고 왔을 때 애프터가 그나마 가능한 쪽이 어디냐?
음. 음. 더 가능한.
네.
오.
자, 첫 번째는 일단은 굉장히 extreme high waist죠.
그쵸.
거의 뭐 거의 뭐 거의 겨드랑이까지 지금 올리신 것 같아요.
거의 뭐 명치까지.
네.
너무 신기한 게 통은 또 맞네요.
그러니까 이게 맞췄다는 얘기예요.
신경을 쓴 거예요.
어느 정도 맞추셨어.
아, 테이, 테일러다.
의도를 했어. 중요한 건 저 주전자를 들고 있어야 됩니다.
주전자 안에 뭐가 들었죠?
열면은 뭐 막 지갑이랑 이런 거 있는 거 아니에요?
이 포즈를 취해야 되네.
이번은 거의 이게 이제 saggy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네.
저스틴 비버나 이제 미국에서 많이 입는 약간 속옷이 보이는 내려 입는 건데 extreme saggy인 거죠.
네. 음.
이분이 걸어다닐 수가 있나?
저는 일 번이요.
아, 일 번.
네. 자신의 체형을 아직 고려하지 못한, 아직 미숙한 상태일 수 있어서 제가
어.
음.
티칭을 해줄 수 있을 것 같고, 네,
음, 티칭 가능한.
오, 티칭이 가능하다.
네.
아.
어, 고집이 상당하실 것 같은데?
그리고
도대체 어디를 보면 티칭이 가능한 거죠?
네, 그리고 일단 이분은 그 마실 거를 가져왔다는 게 배, 배려다.
아. 음. 아, 아.
그리고 주전자만 가져온 게 아니고 컵도 가져왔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준비되어 있다.
준비되어 있다.
오늘은 조금 마음이 앞서서 여기까지 올려버린 거고 <laughs> 이 높이가 약간 나를 향한 어떤 기대감에 이렇게 된 거고.
아, 아, 저도 처음이 나은 것 같아요.
일 번.
일단 서로 처음 만나는 자리인데 그래도 예의를 갖춰서 <laughs> 옷을 좀 약간 톰 브라운 스타일. 아, 어, 이게 좀 약간 넥타이도 사선이에요.
어, 심지어 넥타이가 사선이에요.
어.
오.
그러니까 일단 재력을 훔쳐볼 수 있고.
어.
재력이요?
<laughs>
재력이요?
그리고 다리가 긴 게 전 좋아요.
어.
어,
그러면 이제 어,
어, 다리, 다리가.
저 정도로 길어도 어,
저 정도로 어, 길어도
진짜.
익스트림.
No.
다리가 긴 걸까요? 허리가 긴 걸까요?
확인이 안 돼요.
어, 허리가 기신 것 같은데? 네, 까지.
웰시코기 체형일 수 있다.
그럴 수 있죠.
어.
또 귀여워, 귀여울 수 있잖아요, 웰시코기는.
어.
네, 아장아장 걷는 느낌.
오.
네.
그럴 수 있죠.
네.
걷는 순간 사랑에 빠질 수 있죠.
걷는 순간.
저는 이 번을 했는데 뭔가 하다 보니까 일 번이 나은 것 같다는 <laughs> 생각이 계속 들.
안 돼! 관찰시키셔야 됩니다.
네네. 영영이라고 적혀 있는 게 저와의 이제 만나면 일 위로
어.
오, 기획이다.
네.
와, 미쳤다.
기획이다.
어, 갑자기 로맨틱해.
어.
나에게 일을 선물해줘.
네.
어.
약간 이런 거구나.
어.
오늘부터 일 일? 이렇게.
오.
내일은 일이다.
응. 혹시 지금 남자친구분이 <laughs> 이렇게 입고 온다면?
차 안에 있으라고 할 것 같고.
아, 저는 당연히 일 번이고요.
아, 네.
왜냐면 이 번은 이게 원피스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화장실을 어떻게 가실지가 걱정이 되고 되게 화장실에서 되게 외로우실 것 같아요.
저만 이 남자랑 <laughs> 데이트하게 돼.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 아.
근데 사실 이럴 수 있죠. 좀 극단적인 케이스를 해봤는데 취향이 잘 맞는 게 중요하냐 안 중요하냐 얘기일 수도 있어가지고 그 얘기까지만 마무리 해볼까요?
네.
네.
어떠세요? 나는 그래도 성격 본다. 좀 이렇게 입고 다녀도 된다인지, 아 그래도 성격은 적당히만 맞춰주면 웬만하면 난 취향도 맞춰줬으면 좋겠다.
아, 근데 취향까지 맞춰주는 게 성격이지 않나요?
오, 취향이 성격이다. 아니지, 이럴 수 있죠. 취향이 굉장히 잘 맞는데 못된 거죠. 너무 너무 막 말을 막 한다거나 맘대로 이기적이거나 그런 사람과 그냥 너무 착하고 다 막 너무 성격 잘 맞고 재밌고 한데 옷을, 옷을 항상 이렇게 입고 다녀.
자기 맘대로. 아. 저는 성격이 잘 맞는 사람을 만나서 그냥 존중할래요.
정중하고 아니면 조금 맞춰가거나.
어, 맞춰가거나.
어.
아니, 왜냐면 성격이 잘 맞으면 그게 될 것 같아요. 취향을 맞춰가는 게.
그렇지. 웬만하면은 성격이 좋으신 분이라면 경쟁을 할 테니까, 아, 내가 하이 웨이스트가 좀 격했구나.
네. 네.
근데 내가 다른 건 다 맞춰줘도 이건 못 맞춰줘.
어, 그러면 배려해야죠, 제가.
아,
어, 이 사람이 저한테 다른 걸 다 맞춰준다면.
아, 저도 성격인 것 같아요.
역시 그렇죠.
취향은 뭐 일, 이 년 가는데 성격은 평생 가니까.
맞아.
아, 진리다 진리.
음.
역시나.
저는 취향.
아!
오.
네.
성격이 개차반이어도.
성격 개차반까지 가나요?
성격이 조졌는데도?
근데 취향이 어느 정도까지 가야 되는 거야?
맨날 욕해. 만나면 욕을 달고 살고 막 이기적이고
근데 취향이 그럼 어느 정도까지 맞는 거야?
막, 막 취향 오자 막.
취향은 오죠.
경찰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 정도 이상이면? 아, 그럼 저도 성격하겠습니다. 취향은 네.
여기서, 여기서 취향 골랐으면. <laughs>
뭐 오늘 어떠셨어요?
어.
좀 재밌으셨는지.
이제야 입이 풀렸는데 <laughs> 너무 아쉬워요.
아, 어떠셨어요?
저희 아직 못 나눈 얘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그죠? 이만큼인데 사실. 네.
절도 사건을 잊을 만큼 네, 재밌었어가지고 네, 이 순간 네, 그걸 잊었다.
어. 이 순간만큼 그 택배 절도를 잊었다. 진짜 꼭 진짜.
용서했다, 걔를 잠깐.
성공이다.
어, 오늘 용서했다.
어, 찾았으면 좋겠다 진짜.
음.
어.
진짜. 찾을 거예요.
될 거예요. 오늘 어떠셨는지.
어, 재밌었어요. 뭐 확실히 쇼핑 프로들이시니까 <laughs> 뭐 디비가 데이터가 뭐 장난 아니네요. 예, 프로들의 어떤 추천은 달랐다.
달랐다. 댓글에 오늘 나왔던 주제에 관련된 물품이나 뭐 브랜드, 어, 상품들 많이 추천해 주시면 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을
음. 음.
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써주세요.
와.
많이 써주세요. 다음에 또 더 재밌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